Things never fit to place if you stay so uptight. Just drop off your pretense to make it right. So when you get a bad day and things turn to their worst, remember these words. 여러분. 저는 지금 퇴근하고 있는데요. 제 직장 동료가 저번주에 회사 마지막 날이었거든요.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못한 거예요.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그 동료는 재택을 했기 때문에 저랑 만날 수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아쉬워가지고 인사도 못해가지고 어 저녁 같이 먹으러 가기로 해서 뭐, 어우, 바람이 불어. 눈에 뭐가 들어갔어. 하여튼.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 여러분, good morning. <laughs> 저는 지금 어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일찍 나왔어요, 집에서. 제가 커피를 사러 가려고 합니다. 제 브이로그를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커피를 온라인으로 주문을 해서 이제 그 빈을 받아 가지고 집에서 내려 마시는데 브이로그도 찍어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커피를 주문하려고 딱그 했는데 갑자기 그냥 직접 사, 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. 물론 제 브이로그에 전에도 나왔지만. 뭐, 어쨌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. 그래서 지금, 어, 런던 브리지역으로 가고 있고요. 보로마켓에 있는 몬모스에 들려서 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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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안 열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, 개뜰, 개뜰, 개뜰. 출근 전에 커피도 사고 뭔가 프로덕티브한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또 좋네요. 어, 제가 런던 브리지역으로 가려고 하다가 그냥 이 다리를 건너야 되겠다. 라는 어, 생각이 들어서 또 다리를 건너면 여러분들한테 강도 보여드릴 수도 있고, 뭐 이것저것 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아닙니까? 런던 브리지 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강입니다. 다리를 건너면, m 니멘트라는 역인데요. 이제 거기가 디스트릭 서클 라인이니까 그거 타고 이제 출근하면 됩니다. <laughs> I did some wine shopping. What? <laughs> Fifteen, and this was free. This is equivalent to two bottles. It's huge. The winemaker. <laughs> <laughs> Reflecting the sun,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. Under a canvas of blue, I would draw ever nearer to you. To feel the dew on your skin, that is how it would begin. For summer is for falling. For summer is for falling.